문제 번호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요.
학생들의 학습량이라든가 어떤 경험치가 상당히 부족하다는 걸 감안을 하면 상대적인 체감 난이도가 상당히 좀 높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시험이었던 것 같고,
이게 지금 시험 특징이 전체적으로 뭐냐면 문제가 이렇게 딱 봤던 것 같은데 딱 손대면 중간에 좀 생소한 내용들이 좀 나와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 재학생들은 뭐 그냥 거의 못 풀 것 같은데.
30번이 학생들이 글쎄 이게 기존의 고1, 2, 고3 같은 학생들은 뭐 연습이 어느 정도 돼 있다 하더라도 재수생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수열을 지금 현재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좀 당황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
이 시험에서 이제 중간중간에 약간 좀 망설이게 되거나 좀 계산이 좀 복잡하거나 이런 문제들이 중간중간에 껴있기 때문에 평소에 연습할 때도 이런 뭐 장애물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? 이런 뭐 막힘이 발생했을 때 바로 뭐 포기하거나 해설지를 본다거나 이러지 말고 끝까지 실수 없이 풀어내는 연습을 평소에도 좀 해야 한다. 뭐 이런 취지의 내용을 썼으면 좋겠습니다.
4월 학력평가 가형 난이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전체적으로는 난이도가 좀 어려웠어요. 여러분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시간이 부족했을 수도 있습니다. 수원에서 그 시험범위 한계상 집중적으로 문제가 나오다 보니까 뭐 수열이라던가 아니면 삼각함수 중에서 고난도 문제도 섞여서 나왔는데 그런 문항들이 어떤 단순히 발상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계산에서도 조금 뭐라고 해야 할까, 쉽게 얘기해서 뭐 좀 지저분한 어떤 그런 문제들이 좀 많이 출제되는 바람에 학생 여러분이 시간 배분을 하기가 상당히 좀 힘든 시험이었지 않았을까라고 좀 생각돼요. 구체적으로 좀 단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21번 같은 경우에 소위 말해서 킬로몬이라고 하는 이 문제가 삼각함수에서 출제가 됐는데 기본적인 어떤 계산이라던가 뭐 그래프적인 어떤 이런 특징뿐만이 아니라 삼각함수의 정의 및 아니면은 뭐 케이스 분류까지 다 통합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문항이라서 상당히 좀 까다로웠을 것이고요. 30번의 수열 문항도 작년 수능에서 나형에서 출제 비슷하게 출제되긴 했었으나 여러분 입장에서는 아마 좀 생소하게 느꼈을 겁니다. 일일이 수열을 써서 푸는 방식으로는 접근이 힘든 문제였고요. 식을 연립을 해야 되는데 이게 기존의 예전의 기출문제에서는 좀 사용이 됐었는데 최근에는 출제되지 않았던 패턴이다 보니까 당황스러웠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, 이에 대해서 이번 시험을 토대로 여러분이 좀 철저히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고요. 다만 한 가지 조금 여러분이 경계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이게 시험 범위 어떤 한계상 수원에서 집중적으로 출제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수능에서 비중 있게 다뤄지는 뭐 미적분이라든가 확률 통계 부분에 대해서 문항수가 굉장히 좀 적었어요. 그리고 고난도 문제도 좀 출제되지 않았던 편이고, 이걸 일반화시켜서 생각할 수 없으니까 전 영역에 대해서 골고루 학습을 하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. 여러분 지금 현재 어떤 이런 시국적인 상황 때문에 학습량이 좀 부족하기도 하고 집중하기도 힘들었을 텐데 어려운 시험 치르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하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